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정평가 이론 올해 지난 토요일 날 있었던 35회 시험 해설을 이제 해볼 건데요. 아마 들으시는 분들은 아예 2차 시험 올해는 안 봤지만 이제 내년 준비하셔가지고 이제 어떤 식으로 기출문제가 나왔는지 보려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제 나중에 이거를 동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올해 시험을 이제 봤으니까 내가 과연 잘 썼는지 보려고 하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올해 시험 보신 분들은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내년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조명지 평가사라고 하고요. 32회 합격해서 현재 감정평가 법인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크게 말씀드릴 거는 일단 뭐 대략적인 총평 먼저 처음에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문제별로 1, 2, 3, 4번 각각 출제가 왜 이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지, 감정평가사 시험에서 대체 하고 많은 논점 중에 이게 왜 출제되었는지 그 의도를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이 어디서 출제됐었는지 그 출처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 출처라 함은 그러니까 공부해야 했던 자료를 말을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문제별로 그 각각 목차 잡는 과정하고, 그리고 예시답안 측면에서 설명을 또 문제를 구체적으로 풀어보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예시 답안을 구체적으로 보는 거는 아마 오늘 시간 관계상 못할 거고, 그 자료 중에 35회 감정평가 이론 총평 해가지고 이렇게 문제랑 목차하고 각각 문제마다 그 간단한 문제별 총평 써져 있는 자료 있죠. 요거를 오늘 중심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문제마다 <clears throat> 설명드린 다음에 또 총 마지막 결론적으로 내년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공부 방향을 설정하셔야 될지 그걸 또 마지막 짚어보면서 그렇게 끝내보겠습니다. 실무도 그랬지만 이론이 또 특히나 또 한마디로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 편식은 금물이고 결국은 다 공부해야 된다. 이거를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험 보고 나서 이제 지난 1년 동안 제 스터디 문제 잘 푸시면서 잘 따라오셨던 수험생들 분이 그 연락이 몇 분이 왔었는데, 그 후기 중에 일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암기를 정말 약간 아, 요거는 안 나오겠지 하면서 편식하지 않고 전부 다 그냥 진짜 암기하려고 엄청 열심히 했던 수험생분이 있어요. 그분이 요번에 진짜 법규 시험까지 다 끝나자마자 핸드폰 켜자마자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진짜 그냥 스터디 0기부터 4기까지 다뤘던 거 다 그냥 정말 빠뜨리지 않고 싹 암기하려고 했더니 뭐 19페이지 가량 무난히 쓰고 나왔다고 그렇게 저한테 막 신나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은 좀 소수였고 아무래도 모든 수험생, 대부분 수험생분들이 약간 나올 것 같은 거 위주로 아무래도 마지막까지 좀 보고 들어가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올해 시험이 약간 쓸 내용이 좀 부족했을 수 있습니다. 뭔가 대략적으로 다 아는 내용이지만 쓸 내용은 정작 좀 잘 안 나오는 그런 분들이 있었을 건데, 그래서 두 번째로 이분은 기본 교재 내용 중에 기본 교재, 그러니까 이번에 문제 1번이 원가법이었거든요. 원가법에 대해서 거의 재조달 원가 자체의 막 산정 방법이랑 구성 요소부터 감가 수정 관련해서 감가 요인을 상세하게 설명하게 그렇게 문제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그거를 정말 그 교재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다 쓰면 되게 좀 1번이 배점이 나왔었는데 그럴 수 있도록 준비하는 분이 사실 잘 없습니다. 또 그래서 풍부하게 또 쓰지는 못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내년 해 바뀌는 시점부터는 그 해에 가장 이제 최근 이슈되고 있는 중요한 판례나 논문 발표된 거 이거를 다 정리해서 다뤄드리거든요. 근데 대표적으로 이제 친환경 건축물에 대해서 실무 기준에도 비교적 최근 규정이 신설이 됐고 그렇다 보니까 그 관련해서 논문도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말 그대로 친환경 건축물의 감정평가 방법 뭐 이 정도만 준비를 했던 거죠. 이런 경우에는 요 기본적인 친환경 건축물이라는 게 어떤 제도에서 어떻게 나오는 개념인지, 그리고 뭐 이거에 정말 더 배경이 되는 저 ESG라는 개념까지 이것까지 좀 쓸 수 있게 준비를 하신 분이 좀 없었나 봅니다. 그래가지고 이슈 논점에 대해서도 그 배경이 되는 기본적인 개념까지는 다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총평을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문제 1번부터 볼게요. 이 제목에서 1번 문제하고 이 부분 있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제의 출처입니다. 1번 문제는 원가법에 대해서 기본 교재에 있는 내용을 말 그대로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풀 배점으로 쓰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이거를 물음 그래서 2번하고 3번 이거를 요 우리 감정평가에서의 감가수정과 회계 목적으로 하는 감가상각을 비교 설명하고 그다음에 감가 요인을 설명하시오 해가지고 이거를 20점으로 제가 스터디 2기 5주차 1번에서 문제를 그대로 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래서 좀 나올만 하다고 생각을 해서 다뤘었는데 이제 1번에서 더 디테일하게 재조달 원가에 대해서 정의하고 구성요소 산정 방법까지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기본 교재의 기본 내용을 충실히 공부했는지를 보는 문제였죠. 1번은 그래서 구체적으로 <clears throat> 목차를 어떻게 잡는지 그 과정을 보면 일단 문제 그대로 목차를 잡으면 됐긴 했습니다. 일단 목차는 문제 자체를 쭉 봤을 때 일단 원가법을 묻는 문제였고 쭉 봐서 물음 1은 일단 재조달 원가에 대해서 정의하고 구성요소 및 산정 방법을 설명하시오 해서 15점이었던 거죠. 이제 배점이 15점이니까 목차 개수는 대략적으로 나누기 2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누기 2 했을 때 대충 7개죠. 그러면은 뭐 6개나 아니면 8개 이 정도 사이에서 목차 개수가 나오면 적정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clears throat> 일단 문제에서 다루는 요 주제 있죠. 요거에 대한 개념을 먼저 써줘야 되는데 네, 재조달 원가는 정의를 하고 라고 문제에서 일단 줬으니까 목차를 맨 처음에 하나 잡아야 되고요. 그다음에 원가법의 개념 요것도 이거는 근데 뭐 별도로 목차를 하나를 잡기에는 너무 그냥 쉬운 내용이니까 서에서 간단히 언급을 해주면 됐고, 그다음에 재조달 원가의 정의 목차 하나 정도 잡아준 다음에 그다음에 요거 목차 잡으면 되죠. 구성 요소하고 산정 방법 각각 목차를 잡는데, 그러면은 목차가 하나, 둘, 세 개죠. 일단 세 개가 일단 나오는데 총 6개에서 8개를 잡아야 되니까 그러면 이 구성 요소가 우리 책에 뭐 건설비, 뭐 부대비용, 개발비용 이렇게 세 개가 있으니까 이거를 적절히 묶어서 목차 두 개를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산정 방법은 이거는 구분이 두 가지가 있어요. 산출 근거는 그 자료의 근거가 대상 물건에서 나왔냐 아니면은 유사 부동산에서 나왔냐 하는 직접법, 간접법 요 구분이 있고, 그다음에 요 산정 기준은 이거는 우리 수험생분들이 대부분